이제 음악이나 예술 같은 그런 어떻게 보면 흔히 밥 벌어먹기 힘들다라는 것이 중추쾌감인 사람들이 있어요. 그럴 때는 항상 말하는 게 스터디코드 이것도 여러 차례 말했는데 중추쾌감이 직업이면 가장 베스트 웨이이긴 해요. 왜냐하면 어른 됐을 때 인생을 거쳐서 가장 많은 시간을 투자하는 게 직업이기 때문에 가장 많은 하루의 시간을 점유하는 것에 내 중추쾌감이면 가장 행복한 삶이죠. 그런데 이게 안 될 때도 있어. 그럴 때는 어쩔 수 없이 중추쾌감을 서브로 돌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 친구가 물어본 것도 그거예요. 음악을 할 건데 서울대 굳이 가야 되느냐. 거꾸로 이런 데는 뭐가 미련이 있는 거냐면 음악에만 내가 집중했다가 못 벌어먹고 살면 어떡하느냐. 어쨌든 자본주의에서 돈을 버는 것도 중요하니까. 실제로 서울대 나온 수많은 뮤지션들 보면 왜 서울대 갔냐고 했을 때에도 이거였어요. 일단 서울대로 안정적인 직업을 갖춰놓고, 에? 그래야 오히려 음악에 자기는 더 자유롭게 집중할 수 있다. 이것도 멋진 얘기죠. 밥 벌어먹고 이런데 신경을 안 써야, 그죠? 그래야 나는 오히려 음악을 자유롭게 할 것 같아서. 물론 시간은 뺏기죠. 하루 종일 음악을 못하고 일단 낮에는 서울대나 연고대 간판으로 갖고 나온 의사 출신 그 옛날에 음악하는 사람도 있었어요. 거기에 병원에 많은 시간을 쏟아야 돼서 베스트 웨이는 아니지만 어쨌든 마음 편하게 저녁 때 음악할 수 있잖아요. 이것도 방법이기 때문에 만약 이 질문한 것처럼 그 고민이시면 저는 일단은 명문대 가고 음악이나 이런 걸 서브로 하다가 음악에서도 어느 정도 내가 메인 잡으로 할 수 있겠다고 그러면 그걸 가져와도 된다라는 얘기를 드리고 싶어요. 그러니까 이게 어떻게 보면 중추쾌감을 현실에서 이룰 수 있는 방법이죠. 다시 음악뿐만 아니라 여러분 중에 혹시 제가 너무 좋아하는 중추쾌감이 있는데 이걸로 하면 돈 못 벌 것 같아서 고민돼요 하는 사람들은 다른 영상에서 말했어요. 심지어 그러면 낮에 알바라면서 저녁 때 그걸 해라 라고 알겠는데 또 알바라고 하면 여러분이 그것도 비현실적이라고 생각할 수 있으니까 그러면 좋은 명문대 간판을 따서 그래도 말초적인 것 중에 내가 그래도 좋아할 만한 거, 너무 억지로 하기 싫은 막 무조건 고소득만 따라가지 말고 그런 안정적이고 소득 높은 직업을 메인으로 삼고 서브로 퇴근 후에 내 중추쾌감을 하다가 점점 점점 이제 이거를 메인으로 돌릴 수 있는, 메인 잡으로 돌릴 수 있는 시도를 해서 바꾸면 되는 거죠. 물론 돌아가는 길. 그리고 또 분명히 이런 반문이 나와요. 그렇게 서브로 하다 보면 여기에 전념을 못하게 되고 제가 그렇다 보면 여기서 이제 1인자가 못 되니까 메인 잡 돌리는데 시간이 오래 걸리실까요? 다시 이건 베스트 웨이가 아니에요. 세컨 웨이요. plan B예요. 오래 걸리겠죠. 하지만 두 마리 토끼를 잡을 수 없는 거예요. 다시 그럼 베스트 웨이가 있다니까? 먹고 사는 문제 그냥 떠안고 가난하게 살면서 메인 중추쾌감을 메인으로 삼는 거야. 또 그게 싫으니까 이런 질문 하는 거잖아. 여러분 이건 선택의 문제예요. 자, plan A, 보통 plan A가 좋은 거니까 근데 어감이 이상한데 그냥 플랜 1이라고 할게요. 첫 번째 플랜은 뭐다? 가난한 걸 감수하고 중추쾌감에 올인해라. 가난한 걸 감수해야 된다. 시대가 돌거나 내가 여기서 충분히 내공이 쌓일 때까지, 그때까지는 돈이 안 들어올 수 있다. 플랜 두 번째 플랜. 명문대 가서 어느 정도 안정된 또는 고소득의 직장을 골라라. 그리고 이것도 내 말초쾌감에 가까운 걸로. 그리고 저녁 시간에 돈 안 되는 내 중추쾌감을 해라. 그죠? 그러다가 이게 점점 메인 잡이 될 만할 때는 갈아치워라. 그죠? 하지만 이것은 총합의 시간이 오래 걸릴 것이다. 자, 근데 중요한 건 있어요. 플랜 1, 플랜 2, 또 제가 말하지 않은 플랜 3가 있을지도 모르겠어요. 그거 댓글에 남겨주세요. 알겠죠? 어디로 가든 공통적인 코드는 있어요. 궁극에는 중추쾌감을 내 메인으로 삼는다. 또는 영원히 메인으로 못 삼을지라도 계속 중추쾌감은 서브로라도 추구한다. 이거는 여러분 불변했으면 좋겠어요. 알겠죠? 가끔 제가 중추쾌감 얘기를 하다가 좋은 질문인 게 이걸 이제 직업으로 삼으면 제일 이상적이라고 했는데 이게 너무 이상적으로만 들리니까 공격하는 댓글이 너무 많은데 거기서 실종된 건 뭔지 아세요? 그러면 중추쾌감은 그냥 아예 인생에서 잃어버리고 무조건 돈만 추구하면서 살 것이냐? 그건 사실 또 안 되잖아요. 알겠죠? 저는 돈을 추구해서 안정적인 게 중추쾌감이라니까요. 아, 그건 중추쾌감 추구한 거야. 근데 그게 아니라 그냥 중추쾌감은 무조건 그냥 너무 극단으로라도 그래. 제가 너무 극단적으로 말해서 여러분 오해하게 한 것도 미안해요. 그죠? 그런데 거꾸로 반대로 아, 중추쾌감 따윈 다 필요 없어. 그냥 무조건 안정적인 고소득이 최고야. 이렇게 사는 것도 아니에요. 알겠죠? 중추쾌감은 무조건 추구해야 된다. 행복은 무조건 추구해야 된다라는 건 깔아두고 절대 목표로 깔아두고 이 길로 가는 플랜 1, 2, 3은 그죠? 스킬이니까 여러분이 맞다는 걸 하면 되고 제가 오늘 두 개 정도의 길을 보여드렸어요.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 그죠? 물론 이 론에 반대할 수 있죠. 중추쾌감이 꼭 행복이냐? 아, 이건 저희 스터디 코드가 만든 라이프 코드니까 저희가 라이프 코드를 보통 이렇게 말할 때는 오랜 연구 끝에 확실하다고 생각해서 하는 것도 있지만 이 중추쾌감론도 지금 70점에서 80점이라고 생각해요. 나머지 20, 30점을 보완하고 있거든요. 100점은 아직 아니에요. 100점이 됐으면 제가 항상 말하죠. 유튜브가 아니라 스터디코드 저희 정식 홈페이지에서 얘기했겠죠. 혹시 다른 관점의 행복론이 있잖아요. 그걸 해도 상관없어요. 근데 만약에 저희가 말한 척추 7번, 8번을 찌르르하게 하는 전율, 그 중추쾌감을 행복으로 삼아서, 그죠? 매일매일 아, 난 찌르래, 난 전율 느껴. 이 말을 많이 하고 죽는 게 행복이다 라는 이, 제가 너무 지금 심플하게 얘기했지만 이 행복론에 동의한다면 다시 뭐? 행복하게 살자, 행복해야 된다 라는 절대 목표는 코드니까 박아두고 일로 가는 길들은 열심히 고려해봐라 라는 얘기를 했으면 좋겠습니다. 알겠죠? 실제로 제가 서울대 다닐 때 여러분 서울대라고 다 고리타분하게 생각하지 마세요. 진짜로 음악 좋아하고 랩 좋아하고 힙합 좋아하는 애들이 있었어요. 저도 걔네들한테 물어봤어요. 너는 그렇게 좋아하는 여기 왜 왔느냐 그랬더니 그 말이 되게 멋있었어요. 그죠? 일단은 이 간판으로 이 빌어먹을 자본주의에서 딱 고소득 직업을 쟁취하는 사회 시스템대로 그냥 내가 억지로 따라가줘서 박아놓고 거기서 생긴 돈과 자유로 나는 내가 하고 싶은 거에 아낌없이 투자해서 나중에 복수할 것이다. 뭐 이 시스템에 복수한다는 게 아니라 개인적 복수. 내가 지금까지 니네 시스템에 억지로 굴종해왔지만 이제부터 난 자유롭게 내가 하고 싶은 음악 할 거야. 그래서 서울대 왔다 하는 친구들도 꽤 많았어요. 알겠죠? 제가 말한 플랜 2를 정확하게 실행한 친구들이죠. 그러니까 여러분이 그런 것도 한번 생각을 해보셔라 하는 얘기입니다. 알겠죠?